안녕하십니까, 더즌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더즌이 삼 일 동안 잠깐 눌렸다가 지금 다 이렇게 또 상승의 흐름을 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주주분들, 이게 더즌이 막 빠질 것 같잖아요. 이거 그렇게 안 빠져요. 빠질 수가 없어요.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 건데, 더즌은요, 그냥 지금 앞쪽 있죠. 사월달 그리고 여기 유월달, 여기가 일 차적으로 지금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있어요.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된 것도 올라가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 건 좋은데 도대체 어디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겠냐, 그리고 매도는 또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을 해야지 우리가 또 최대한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뭐 저도 너무나 고민이 많이 됐었고, 그래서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자주 방문해 주세요. 자, 제가 더즌에 대해서는 미리 촬영했었던 영상 하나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영상 날짜는 제가 칠월 십일일 날에 말씀을 드렸었던, 그러니까 지난주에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면 대략적으로는 한 육천 원 정도에서 육천백 원 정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생각했었던 것보다 조금 더 빠진다라고 했을 때도 어, 저 뭐 저는 한 육천 원 정도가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빠졌다라고 하면 한 오천팔백 원, 오천칠백오십 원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육천 원 구간을 이제 이탈을 하면서 오천칠백 원, 오천팔백 원 구간까지 제가 거의 말씀드렸던 가격대까지는 잘 눌려주고 나서 이렇게 양봉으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왜 제가 이러한 기준점을 잡고 있었는지 이거를 설명을 드리는 게 아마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이거 주식을 딱 하실 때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그냥 항상 어, 중요한 선이 그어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을 그을 건데 이게 익숙해지시면 되게 편해요. 근데 만약에 조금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요 매물대 차트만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현재 화면 구간에서 딱 보셨을 때, 자, 내, 제일 넓게 펼쳤으면 어디가 가장 두꺼워요? 지금 밑에가 두껍죠, 매물대 자체가. 근데 우리 현재 가격은 저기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조금만 확대를 합니다. 그러면은 자, 어디에 매물대가 두꺼운지가 바로 보이죠? 어디가 있어요? 지금 여기 떡하니 하나 자리 잡고 있죠. 제가 물량을 매집을 하는 장소가 어디냐면은 저는 이렇게 매물대가 텅 비어 있는 구간에서 밑에 매물대 자리를 잡고 있는 종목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슈는 뭐예요? 더즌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지금 살아 움직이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이미 매집도 앞에 진행이 됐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인 거예요. 그러면 주식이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어차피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거든요. 그래서 눌림의 가격대까지 기다리자라고 얘기를 드렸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되게 단순하죠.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매매를 딱 하실 때 만약에 양봉에서 매수를 못 하셨어. 그러면은 아, 이거 한번 눌리네? 그럼 눌렸을 때 바로 매수하시는 것보다 한번 기다려 보시면은 훨씬 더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미 한 차례 지금 이제 매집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아직까지 만약에 매수를 못 하셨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 기회가 되게 많이 남아 있어요. 제가 두 가지의 가격대를 한 번 더 잡아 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는요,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두꺼운 매물대가 자리 잡고 있죠. 근데 어때요? 지금 더즌이 지금 요 두꺼운 매물대를 돌파를 못한 상황이죠. 그래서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지금 지지라인을 잡는 거는 대략적으로 저는 오천칠백오십 원 구간을 노려보셔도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만약에 눌렸을 때 매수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나는 그냥 빨리빨리 올랐으면 좋겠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하셔도 아마 수익은 훨씬 더 빠르게 나실 거예요. 이거는 뭐 어떤 정답이라기보다는 투자하시는 분들의 성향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더즌도 딱 보시면은 현재 가격대 위에 육천오백 원 구간에 매물대가 하나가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요 매물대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시는 선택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저는 영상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가격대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덕분에 지금 현재 구독자도 일만 명을 진짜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번 주에 조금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마 이번 주 안으로 일만 명도 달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최종 목표는 십만 명을 달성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더 매수 매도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도 보이시죠? 이 노란색의 화살표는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는 매수 타점에 대한 지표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의 화살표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매도에 관한 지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뭐가 만들어지냐? 매물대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매물대를 활용을 해서 이 파랑색과 노란색의 지표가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파랑색의 화살표가 떠 있지 않죠? 그래서 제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이거 제 전화번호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아무래도 주식이 움직이다 보니까 제가 우리 구독해주신 분들은 저한테 구독을 하셨다라고만 말씀을 좀 주세요. 그러면 더즌에 대해서 파랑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 매도합시다 라고 해가지고 문자로 타점 잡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대신에 혼자서 매도하시는 건 아니겠죠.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눌림 구간에 매수에 대한 기회가 오면은 한 번 더 제가 매수합시다 라고 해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아마 제가 매수한 가격대하고 비슷한 평단가가 형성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매도 같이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매집한 물량들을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하는 거니까 요 구간만 절대 놓치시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여기까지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현재 육천오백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육천오백 원의 가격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전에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제가 또 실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매도를 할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더즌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더즌 주봉으로 와가지고 제가 요 육천 원의 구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 얘기만 꼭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국은 두꺼운 매물대를 기점으로 이렇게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항상 매물이라는 게 따라다녀요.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 이거는 진짜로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지금 현재 더즌에서도 머리 위에 육천오백 원의 매물대가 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더즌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봉상에서도 육천 원 구간의 두꺼운 매물대, 그리고 일봉상에서도 육천오백 원의 두꺼운 매물대, 한마디로 지금 현재 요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은 바로 지금 장대 양봉으로 갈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지금 더즌이 거래량이 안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올라갔다가 육천오백 원 구간에서 다시 눌림 조정 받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육천오백 원 구간에서만 매도 여부를 결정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최대한 눌림에 왔을 때 싸게 사놓고 육천오백 원 구간에서 혹시라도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최대한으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어, 내일 한번 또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